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은 중국 공산당이 겉으로 보기에는 단지 시진핑이란 단 하나의 권력이 구심점에 핵이 되어 돌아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 조금만 깊이 들어가 본다면 보이는 것과는 달리 여러 방면으로 중국 공산당을 지탱하고 있는 또 다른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구심점들이 있고 시진핑 권력이 그것들과 복잡하고 긴밀하게 연결되어 돌아가고 있는 현실적인 내용을 프레임으로 진행합니다. 중국 공산당은 언제나 그렇듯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절대자는 한 명으로 나타나며 이 모습은 중국뿐 아니라 외부 세계 역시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 외형적으로 보이는 중국의 겉모습이죠. 중국은 청나라가 망하고 난 후 국민당과 극렬한 힘겨루기를 거치며 결국 장제스를 대만으로 밀어내는 데 성공한 마오쩌둥을 시작으로 현재 정권을 장악한 시진핑에 이르기까지 중국의 모든 권력은 이들 주석들의 손아귀에 몰려있는 것으로 보이고 외부 세계에서는 중국 내의 이런 모습을 당연한 것으로 인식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고였습니다. 중국 공산정권의 흐름은 당연히 정치권 내에서의 모습이 두각되어 겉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광활하고 엄청난 수의 인구로 구성된 국가답게 지역별로 종류별로 갈라져 있는 파벌 그룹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 중 가장 강력한 파워를 등에 업은 파벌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 과정에서 과연 가장 강력한 파벌이 되게끔 작용한 보이지 않는 힘은 무엇인가를 판단해낼 수 있어야지만 공산당 권력의 실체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공산정권이 장악한 모든 국가들의 공통점은 그 권력의 중심이 된 인물에게 힘이 되어준 조직은 군부였고 한 국가의 군부 역시 매우 복잡한 조직이기 때문에 그 내부는 여러 방면의 주특기와 지역 안배를 기준으로 형성된 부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구성 부대들 중 상위 조직 사령부의 사령관들 중 최소한 한 명 이상이 지지와 뒷힘이 되어주며 그들과 서로 윈윈해 나갈 수 있는 실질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만 가능했습니다. 문제는 정치권 내에서 활동하는 세력들이 이처럼 군부의 실세들과 실질적 윈윈 관계를 형성한다는 게 그렇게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또한 이런 관계는 개인의 목숨은 물론 한 국가 조직을 완전히 폭망시킬 수도 있는 엄청난 위험이 따르는 모험을 해야 하는 것인 만큼 절대로 하루아침에 상호 협조 관계가 형성될 수 없는 일이기에 절대적으로 개인 대 개인이 아닌 조직 대 조직 간에 형성되는 관계인 것이죠. 이 말은 중국 공산당 내에서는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란 절대로 없는 것이고 공산당 정권의 절대 권력을 잡은 주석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혼자가 아니며 단지 혼자로 보일 뿐 실제로는 그를 1인자로 볼 수 있게 잘 꾸며진 그룹의 힘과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힘이 절대적인 조화를 이루는 가운데 현실적으로 두 개 이상의 조직이 맞물려 돌면서 그중 한 조직이 선두에 서서 끌고 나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형상 1인자가 된 정치권 조직의 선두에 선 주석은 힘을 보태고 있는 다른 조직 역시 또 다른 권력의 축으로 행세할 수 있는 충분한 구획을 그어주어야 하고, 그렇게 할당하여 그어준 구역 내 일은 절대로 손대지 않으며 상황에 따라서 그 선 안에 누군가를 쳐내는 모습이 보이는 경우 그것은 외형상 정치권의 1인자인 주석의 힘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그가 선을 그어준 그룹 내 실세의 양해가 있었거나 그가 원하는 것을 대신 집행하는 것이죠. 이렇게 정치권의 실세 중에 실세인 주석이라 할지라도 현실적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절대로 간섭하거나 혹은 제재를 가하지 않고 한 발 물러서서 특별한 문제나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을 정도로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 굳이 접근하려고 하지 않는 중국 공산당의 또 다른 힘, 즉 공산 정치권 밖에서 그림자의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는 또 다른 권력을 가진 조직이 있다면 그 조직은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그것은 곧 군부입니다. 중국 공산당 내 권력 구조에서 이러한 상황이 실제로 절대적인 관행이 되어 현재의 시진핑 주석 시대까지 이어져 내려오게 된 원인의 시초는 청나라가 휘청거리며 사실상 무너져 내리기 시작할 시기에 등장하여 중국 정치권의 새로운 축으로 나서기 시작한 조직의 수장이 손문이었고, 그의 조직을 축으로 새로운 세력으로 등장하며 서로 힘겨루기를 시작한 두 그룹이 장제쓰의 국민당과 마오쩌둥의 공산당이었죠. 이때부터 중국 전역에서 국민당과 공산당의 정신없는 힘겨루기가 시작되어 그 상황은 내전 현상으로 바뀌면서 새로이 조직되기 시작한 군부가 형성되며 국민당과 공산당 조직의 축으로 부상하기 시작하는데, 장제쓰는 스스로 군사령관이 되어 마오의 공산당 군대와 맞짱을 뜨며 세력을 키워나갔고, 마오쩌둥의 공산당 군대는 국공내전 직전부터 중국 전역을 10개의 관구로 나누어 10명의 관구 사령관을 두고 장제쓰의 군대와 내전을 벌이게 됩니다. 이때 각 관구의 사령관에 임명된 장군들 10명은 장제쓰가 이끄는 국민당과의 내전에서 군대의 힘이라기보다는 민심을 잇지 못했기에 인민들이 등을 돌리게 되면서 점차 중국 대륙 전역에서 힘을 잃어가기 시작한 국민당 세력을 결국 대만섬으로 밀어내는데 성공함으로써 중국 공산당 내에서의 입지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넓어지게 되는데, 이때부터 중국 공산정권 뒤에는 이 10명의 장군과 연관된 조직의 힘이 자리잡게 된 것이죠. 마오가 국민당을 대만으로 밀어낸 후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우면서 중국 내에서 확고한 자리매김으로 강력한 1인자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지만, 이때 이미 군부의 세력은 중국을 장악한 공산당 왕초인 마오도 함부로 대하기 힘든 상황에 와 있었고, 그런 군부의 실세는 당시 10개의 관구 사령관이었던 장군들인데, 이때부터 10대 원수라는 호칭이 그들 10명의 장군들을 이르는 고유명사가 되면서 마오쩌둥의 최측근 참모로서 인식되며 추앙을 받게 됩니다. 동시에 중국 공산당의 권력은 형식상으론 정치권의 마오쩌둥이 완벽하게 장악한 것으로 대외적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지만, 이 중국 공산 세력의 권력은 그들 속에서 명확한 획이 그어지며 또 다른 권력판이 형성이 되었고, 이 현상은 현재의 시진핑 정권에서도 예외가 아닌 보이지 않지만 확고한 권력의 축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죠.
중국 내에서 군부 실세들 파워의 강력함에 대한 실예는 그림자 권력으로 지칭되는 만큼 알려져 있는 것은 없지만 구전되고 있는 중국 군부의 현실적 입지를 이해하게 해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10대 원수 중 리어보청이라는 장군이 마오쩌둥의 공산정권이 거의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그의 행위가 마음에 들지 않고 마오가 군부의 영역에 발을 내짚으려 하자 마오쩌둥에게 권총을 발사한 일이 있었지만 리어보청이 별일 없이 1000명을 다한 것을 보면 군부 힘의 강력함에 대하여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것 아닐까요? 중국 공산당 내에서 벌어지는 사건들 중 유심히 들여다본다면 알게 모르게 군부의 실질적인 파워를 느낄 수 있는 것들을 어렵지 않게 보고 들을 수 있는데, 가장 최근에 일어난 사건들 중 명백한 군부의 비리로 이해되는 것은 중국 해군의 두 번째 항공모함인 산둥함을 건조하는 가운데 일어났었던 엄청난 방산 비리가 그것이었죠. 이때 그 비리의 수위는 이 두 번째 항모가 과연 물에 뜰 수나 있을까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예산을 해먹은 사건이었는데, 당시 이 사건은 중국 전역을 뒤흔들 정도로 엄청난 이슈가 되었고, 이 정도의 사건과 비리 수위라면 그 당사자는 누구인가에 관계없이 당연히 사형이 내려질 수준이라는 것은 그동안 시진핑 권력의 예를 본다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누군가 해먹은 액수가 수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만약 이 돈을 해먹은 자가 일반 관료나 정치인이었다면 그는 사형을 언도받고 대부분 당일 즉시 집행되는 것이 당연한 순서였을 겁니다. 그러나 이 엄청난 방산 비리에 연루된 자로 발표된 것은 형식상 산둥함을 건조했던 중국 선박 중공집단 사장인 순보 단 한 사람뿐이었고, 죄명은 횡령이 아닌 랴오닝함과 산둥함의 기밀을 외국에 누설하는 간첩 혐의였는데, 그는 상하이 제1중급 인민법원에서 비공개로 열린 재판에서 징역 12년 및 당적 박탈이라는 비교적 가벼운 법적 처벌을 받는 데 그쳤고, 이런 상황으로 볼 때 실제로 이 방산 비리 사건에 연루된 자는 순보가 아니거나 그는 단지 심부름꾼 역할에 지나지 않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항모 건조는 군부대의 중요한 방산 사업이기 때문에 일반 관료나 정치인들이 독자적으로 여기에 소요될 예산을 해먹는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고, 이런 정황으로 미루어 본다면 이 방산 비리 사건은 군부 실세들이 깊숙이 연루된 것이란 사실을 두말할 필요도 없이 명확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시진핑은 이런 방산 비리가 발생한 때문인지 아니면 더 이상 산둥호 건조 예산에서 발생된 방산 비리를 파고들지 않을 것이기에 한 발 물러선다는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산둥호의 진수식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고 군부의 최고 실세와 그의 측근 참모들 역시 중국군의 입장에선 엄청난 일이었음에도 얼굴을 내밀지 않았었죠. 이런 눈에 보이는 사건들 외에도 군사관계의 횡령이나 뇌물수수 등의 비리가 지속적으로 일어났지만 서로의 영역을 상호 인정하고 더 이상 서로의 영역에 발을 들이밀지 않는 것은 물론 상호 조직 간의 문제 발생이나 혹은 세력 다툼이 일어났을 때 혹은 위치 이동이나 양측 권력기구의 순회가 교체되는 시기에 자리를 잡기 위한 힘겨루기가 진행되는 상황 등에 있어서 서로에게 힘을 실어줌으로써 상호 윈윈하며 권력을 장악을 할 수 있도록 움직이는 것이 중국 공산당 내의 현실적 상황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이해하기 힘든 상황으로 사망한 중국 상무위원이자 총리였던 리커창은 사실 시진핑보다 능력도 뛰어났고 합리적인 사고를 갖춘 정치인으로 중국 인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었지만 시진핑은 군부의 힘을 갖고 있는 그룹의 지지를 받은 반면 그는 군부와의 연결고리나 뒷힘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시진핑에게 밀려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중국 공산당 정치권에서 확고한 정권을 잡고 진정한 파워를 가진 주석으로 자기 측근의 조직원들을 적재적소에 꽂아놓음으로써 흔들림 없는 1인자가 되기 위해선 반드시 군부의 지지와 군부 실세들과의 흔들림 없는 단단한 연결고리를 유지하거나 혹은 그런 힘을 유지하고 있는 윗선의 선택을 받아야 하는 것은 필연적인 일이기 때문에 현재 중국의 모든 부문에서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1인자의 위치에 있는 시진핑이라 해도 군부라는 영역에 발을 들이밀지 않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공산당이라는 거대한 조직으로 구성된 중국이라는 광활한 국가는 실제로 정치 권력과 군부 권력이라는 두 개의 상호 무언의 불가침 속에서 윈윈해 가는 가운데 각기 살 길을 찾아가는 권력이 존재하는 것이고, 그들이 말하는 소위 신중국이 세워진 이후 마오쩌둥 시대부터 현재의 시진핑 세상까지 그들의 연결고리는 매우 튼튼한 톱니바퀴가 되어 나름 잘 돌아가고 있으며, 이 상황은 중국 공산당이라는 거대 조직이 살아있는 한 쉽게 변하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